당연히 엄마한테 받았겠지, 그 더러운 유전자. 가면 기자들 많으니까 가서 포즈 취해보든가. 이 새끼 기자들한테 데려가.
네, 검사님.
아니라고.
살해 동기가 무엇입니까?
밝혀지지 않은 피해자가 더 있습니까?
피해자에게 미안하지 않습니까?
아니라고!
칼로 수십 차례 난자된 것 같네요. 자상이 깊어요. 안면을 이 정도로 무참하게 손상한 걸 보면 누군가 피해자 신원을 철저하게 숨기려는 것 같네요.
치정살인?
치정은 아닌 것 같아요. 붉은 동아줄로 매듭지어서 죽은 사람을 이렇게 묶는 건 매장 풍습의 일종이거든요. 장례를 치러준 걸 수도 있어요.
아, 뼈부검 전문법의관 정사빈입니다. 이쪽은 서울중앙검찰청 소속 검경발굴단 김수혁 검사셔.
그 주먹 안 펴집니다. 아까 유 교수가 시도해봤어요.
뭐야, 반지야? 그거 결혼예물 반지 같은데.
어, 숫자가 있어요. 날짜 같은데. 팔삼공사공삼. 팔삼공사공삼.
결혼식 날짜인가? 팔십삼 년 사월 삼 일.
신부를 처음 만난 날일 수도 있죠. 뭔가 특별한 기념일일 수도 있어요.
정밀부검 소견 들읍시다. 최대한 빨리.
네. 경찰 조사 끝나면 증거물 국과수로 보내주세요. 범인이 피해자를 발가벗긴 채 유기해서 신원 확인할 물건이 없어요.
삼십 년도 사체면 변성훈 여제가 아닙니다. 검사님, 피해자는 변성훈 여덟 살 때 죽은 유골이에요.
변성훈이 죽인 거 맞고 이 책은 여기 없는 겁니다. 따지고 보면 변성훈이 죽이지 않았다는 증거도 없습니다.
여기 이 뼈가 증거잖아요. 영원한 증거.
유 교수님, 유골 이송하시죠.
그러죠.
와, 얼굴에서 포르말린 냄새나. 참.